안녕하세요. 곤충박사 민호티비의 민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장수풍뎅이 암컷 한 마리는 사망하였고 수컷 한 마리는 살아있어서 오늘 풀어주려고 해요. 자, 자, 이렇게 안 될래. 자, 보이시는 대로 암컷 한 마리는 사망하였습니다. 아유, 불쌍해. 알이 너무 많이 나와서인지, 어, 뭐야, 다리 왜 한 짝이 없지? 아마도 얘가 뭐 이거 먹으려다가 다, 나무의 다리가 부러진 것 같은데? 일단 얘 먼저 묻어줄게요. 잘가. 좋은 곳 가서 살아. 아, 야, 좀 더 깊숙이 묻어줘야겠다. 여기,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이제 미세, 땅속 미생물이나 개미들이 얘를 부-, 자연분해 해줄 거예요. 이제 수컷 장수풍뎅이.
뭐 잡았시오?
음,
엄마 쟤 있다.
아직도 있네 얘가? 난 다 갖고 없는 줄 알았더니.
엄마는 어디가 있더나?
얘, 얘가 키우던 거 갖고 왔구나.
아, 그렇구나.
그래, 여기, 여기는
아, 근데 우리는 죽었더라? 수명이 다 됐나?
어, 여기.
사진 찍고 보내주려고 갖고.
응. 뭐 죽었더라?
제리랑 있잖아, 다.
그러니까,
아이고. 앞으로 가.
아, 뭐
자, 저쪽 수액이 엄청 많은데 풀어주려고 했는데 말벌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도 참나무니까 여기 풀어줄게요. 얘 이름은 제가 정하겠습니다. 어, 어, 뭐로 짓지? 풍딩이. 자, 이렇게. 아, 아, 지금 여기는 개미가 좀 많으니까 이 뒤에. 자, 어, 너무 귀엽다. 혀도 내밀고 있네요. 제가 좀 더 키우면은 얘가 아무래도 온도차 때문에 죽을 것 같아서 얘도 자신이 살던 환경으로 돌아가는 게 가장 낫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기요. 이제 정리를 자, 다시 얘를 넣고, 이거는 쟤한테 주고 싶은데 나무 위라서 못 주고, 자, 입니다. 잠깐만요. 그리고 여기 이 장수풍뎅이는 잘 살겠죠? 저기 위까지 갔네.
그리고 지금 수액 그 쌍갈래 나무 있잖아요. 거기 심각성을 보여드릴게요. 말벌이 너무 많이 떠버리네. 빨리빨리. 어, 뭐야. 말벌이 왜 없어졌지? 어휴, 모기, 모기 아직도, 아이. 자. 곧 있으면 말벌이 날라올 것 같은데, 좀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아, 여긴 없네. 자, 잠깐만요. 지금 말벌이 없으니까 이때 저기다가 다시 풀어줄까요? 너무 높게 갔는데? 아이고. 제, 우와, 저기까지 갔다. 좀 잘 살 수 있겠죠? 여기 암컷도 결국 숨을 나가고 있어요. 음. 그러면 이상 곤충박사 민호티비의 민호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